변환단층의 대표적인 예시로는 샌 안드레아스 단층이 있습니다. 여기 책에는 산안드레아스 돼 있는데,
San Andreas.
산 안드레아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권의 변화 마지막 시간입니다. 기말고사 진도 마지막 부분이죠. 자, 책은 백이십구 쪽 판의 경계고요. 오늘 판의 경계 할 내용을 요약하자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가 되겠어요. 이렇게. 그 중에 첫 번째, 요렇게 됐던 발산형 경계. 발산형 경계는 지각 아래에 있는 맨틀, 그 유동성 있는 연약권이 유동함에 따라서 마그마가 상승하는 부분에 만들어지는 경계예요. 마그마가 상승한다는 거는 이렇게 쭉 올라와서 지각에 부딪혀서 이렇게, 이렇게 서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벌어지는 거겠죠. 반대 방향으로 이동한다. 그러면 그 위에 있는 지각은 마치 물 위에 떠 있는 어떤 부유체처럼 이렇게 마그마가 상승해서 반대쪽으로 찢어지는 것과 동시에 이렇게 지각도 같이 서로 멀어지겠죠. 그래서 두 판이 서로 멀어지는 경계가 발산형 경계다. 발산한다. 그래서 마그마가 상승하는 게 원인이 된다라는 내용이고요. 이렇게 마그마가 상승하면서 지각이 벌어진 틈으로 마그마가 올라오겠죠. 마그마가 올라온단 말은 마그마가 여기서 뿅, 뿅, 뿅 이렇게 올라온단 말은 화산 폭발이 일어난다는 거죠. 화산 활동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게 바다 밑이든 어, 땅 위든. 하여튼 마그마가 공기 중 혹은 물속에 이렇게 노출이 되게 되면 본래 자기가 있던 환경보다 온도가 낮기 때문에 굳어버릴 거야. 그 굳은 게 뭡니까? 그게 땅이죠. 지각이죠. 새로운 판이 형성된다. 새로운 지각이 형성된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진과 화산활동이 활발합니다. 주로 그런데 천발 지진, 얕은 곳에서 일어나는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특징적인 지형으로는 해령. 해령이라는 것은 마치 바다 밑에 주름진 지형, 마치 주름이 져 있듯이 이렇게, 이렇게 울긋불긋한 지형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열곡, 열곡대라는 표현은 열곡이 많이 분포하고 있는 곳을 보고 열곡대라 합니다. 화산이 많이 분포하는 데를 화산대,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곳을 지진대라 하는 것처럼 열곡은 보면 이렇게 V자 모양으로, V자 모양으로 지각이 벌어져 있는 곳을 말하는 거예요. 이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열곡. 그래서 예시로는 동태평양 해령, 대서양 중앙해령, 동아프리카 열곡대, 아이슬란드 열곡대. 자, 이거는 여러분 책 백삼십 페이지, 백삼십일 페이지를 보면 네, 위치가 어딘지 정확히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수렴형 경계예요. 수렴형 경계라는 거는 발산형 경계와 반대로 두 판이 서로 가까워지는데요. 서로 진행하려는 힘이 딱 부딪히다 보니까 밀도가 높은 판이 밀도가 낮은 판 밑으로 섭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양지각의 밀도 D 해지라고 합시다. 해양지각의 density 밀도가 대륙지각의 밀도보다 더 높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우리 백이십구 페이지를 공부하게 될 때 수렴형 경계에서 중요하게 나올 거예요. 해양지각과 대륙지각이 만나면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근데 우리 알고 있죠. 밀도가 높은 판은 해양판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양판과 대륙판이 만날 경우 대개 해양판이 대륙판 밑으로 섭입을 하게 되면서 해양판이 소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판의 소멸이 일어나는 경계. 그리고 여기 섭입하는 판과 위에 이렇게 위치하는 판 사이에 얕은 곳에서도 마찰이 일어나고 아주 깊은 곳에서 마찰이 일어나게 되면서 천발지진과 심발지진이 함께 동시에 어, 다양한 깊이에서 지진 활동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화산활동도 활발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마찰로 인해 생성된 마그마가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뿅 이렇게 튀어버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대표적인 지형으로는 섭입대, 해구, 호상열도, 습곡산맥이 있고요. 여기서 호상열도는 호 모양으로 생긴 열도, 화산활동을 통해서 만들어진 섬이다. 호 모양의 화산활동을 통해서 만들어진 섬. 그게 뭔가요? 우리 바로 밑에 있는 일본이죠. 우리 가까이에 있는 일본이 호상열도에 해당되는 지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습곡산맥 같은 경우는 안데스 산맥, 히말라야 산맥 등 우리에게 익숙한 이름들이 있고요. 섭입대는 말 그대로 이렇게 섭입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그 다음에 해구는 바다의 구멍이라고 하죠. 구멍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원기둥 모양으로 구멍이 뻥 뚫려 있는 게 아니라 깊은, 어, 깊은 홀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여기가 바다 밑에 있을 경우에 이 부분이 해구가 되겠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일본 해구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마리아나 해구는 알려지기로는 가장 깊은 해구라고 알려져 있죠. 십 킬로미터가 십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그런 깊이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네임드라서 일단 적어봤어요. 여기 나와 있는 예시 또한 백삼십 페이지, 백삼십일 페이지를 보게 되면 여러분이 우리 지구상에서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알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보존형 경계는 일 번, 이 번과는 조금 차원이 다릅니다. 요거는 이 판들이 생성되거나 소멸되지 않고 보존된다, 요런 컨셉으로 알아두면 되겠어요. 보존형 경계란 두 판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어긋난다. 그러니까 우리가 금방 전에 했던 발산형 경계랑 수렴형 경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멀어지거나 만나거나였죠. 하지만 요거는 이렇게입니다. 네. 진행 방향 자체만 놓고 보면 이렇게 반대겠지만 두 판이 서로 소멸하지 않는다는데 중점이 있죠. 음, 그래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어긋나 버리는 거야. 가까워지거나 멀어지는 거야. 그래서 판의 생성과 소멸이 없고요. 지진은 이렇게 판의 경계에서 빈번하게 일어나나 화산활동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지형으로는 변환단층이라는 지형이 있고요. 변환단층의 대표적인 예시로는 샌 안드레아스 단층이 있습니다.
San Andreas.
여기 책에는 산안드레아스 돼 있는데 샌 안드레아스겠죠?
산 안드레아스.
영어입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백삼십 페이지, 백삼십일 페이지에 보면 위치가 어디 있는지 알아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판의 경계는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고, 각각의 정의를 알아야 되고, 각각의 특징을 알아야 되고, 각각의 예시를 알아두면 시험 백 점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기말고사 범위는 끝이고요. 뒤에 백삼십이 쪽, 백삼십삼 쪽 나오는 것들은 이제 이런 판의 경계에서 일어나는 지권의 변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 등이 나오니까 여기는 가볍게 한번 읽어보는 것으로 끝을 내면 되겠습니다. 네. 지권의 변화는 우리 삶의 이제 각 요소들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 뭐 그게 긍정적인 영향일 수도 있고 부정적인 영향일 수도 있겠지만, 음, 그렇게 읽어, 그냥 읽어보면 되겠어요. 네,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중단 평가 문제도 한번 제대로 풀어보고요. 이렇게 해서 내용상으로는 백삼십삼 페이지까지 네, 기말고사 범위 강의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시고 시험 다 백 점 맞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